기회가 찾아올 때 나타나는 징조. 기회는 어느 날 갑자기 문을 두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삶은 미리 알려줍니다. 당신이 눈치채기만 한다면요. 이런 징조가 보인다면 지금 당신은 변화의 입구에 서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일. 이유 없이 자꾸 불편해진다. 예전엔 괜찮던 일들이 요즘엔 유난히 힘들게 느껴지시나요? 그건 내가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낡은 껍질이 더는 맞지 않게 느껴질 때 삶은 새로운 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낯선 사람이 자꾸 등장한다. 어디선가 본 적 없는 사람, 생각지 못한 인연, 그런 만남이 반복되면 귀 기울여 보세요. 기회는 늘 사람의 얼굴을 하고 찾아옵니다. 삼. 예전과 다르게 살고 싶어진다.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과거가 생길 때 그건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이제 나아갈 시간이라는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사. 마음이 자꾸 설렌다. 이유도 없고 결과도 없지만 가슴이 두근거리는 일들이 있나요? 설렘은 영혼이 먼저 알아보는 신호입니다. 당신 안의 다음 단계가 꿈틀대는 순간이에요. 오. 실패가 두렵지 않다. 이전엔 망설였던 일을 이제는 해도 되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건 자만심이 아니라 내가 견딜 수 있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육. 관계가 자연스럽게 정리된다. 예전엔 자주 연락하던 사람이 멀어지거나 잘 맞던 사람이 요즘은 어색하게 느껴지진 않으세요? 그건 실패한 관계가 아니라 삶이 새 판을 짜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기회가 들어오기 위해선 오래된 연결이 정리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칠. 설명이 되지 않는 확신이 생긴다. 말은 못해도 무언가 지금 이 길이 맞아라는 느낌이 드나요? 그건 생각이 아니라 영혼의 신호입니다. 기회는 언제나 그 조용한 확신을 타고 도착합니다. 삶은 늘 신호를 보냅니다. 그걸 믿고 조금만 더 나아가 보세요. 기회는 이미 당신 가까이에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